예, 안녕하세요. 천성레포츠 백인철 이사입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창문은 플루캠프사에서 출시한 창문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려고 해요. 유럽의 라이모를 통해서 전격으로 수출되고 있는 그런 창문이고요. 품질이나 이런 면들은 라이모에서 선택해서 라인을 탄다는 얘기는 그만큼 품질은 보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플루캠프사는 독일의 메이커고요. 독일 그 라이모사를 통해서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온 창문은 세 가지 종류예요. 일반 평자 볼록이에요. 원형 볼록 창문, 라운드가 원형이면서 그리고 약간 앞으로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심플한 스타일의 창문이에요. 자, 보시면 창문의 스타일은 다 똑같아요. 자, 보시면 다 이렇게 쇼바 방식이에요. 자, 쇼바 방식. 자기가 열고 싶은 만큼만 여시면 됩니다. 자기가 열고 싶은 만큼만. 열고 싶은 만큼 여셔서 여시면 되고, 최대 개방 각도는 85도. 85도까지 열리게 돼 있고요. 자, 보시면 85도. 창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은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느냐의 문제예요. 그만큼 이쪽에서는 이런 작동 개폐 장치를 통해서 최소한 2만 회 이상을 테스트를 다 끝낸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0년, 20년이 지날 시간이 된다가 하더라도요, 그래도 이 창문에 대한 이 지지, 쇼바에 대한 수명은 그만큼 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지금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이 아크릴은 ABS 아크릴 플러스 PMMA라는 유연성을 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게 포함되어 있는 이 아크릴 유리를 유럽에서 직수입해서 만드는 거예요. 중국에서 나오는 아크릴 유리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유럽에서 직수입한 유리를 쓰기 때문에, 자, 여기를 보시면은, 자, 플루캠프사 그냥 스티커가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플루캠프사가 이 아크릴 유리를 수입해 오면서 레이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회사에서 수입하는 이 아크릴 유리는 30년 무황변 보증, 그리고 30년 크랙 방지를 보증합니다. 이거는 충격에 의한 크랙들은 있을 수 있어요. 소비자들이 사용하다가 문을 다 닫지 않고 그리고 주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부딪힘이 있든지 바람을 맞든지 그런 것들은 있을 수 있지만 자연 상태에서의 무황변 보증 그리고 무크랙 방지, 무크랙 보증은 이 플루캠프사에서 보증을 합니다. 이제 다음 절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캠핑카에서 창문을 장착을 하면은 벽체를 가려주는 이 틀이 필요해요. 이 틀이 필요한데, 자, 틀을 보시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틀은 33. 자, 이렇게 딱 붙었을 때 33이에요. 33부터 최대로 떴을 때 40이에요. 40까지는, 자, 장착을 하고 나서 안쪽을 봤을 때 이 내부가 보이지 않습니다.
내부가 보이지 않아요. 자, 내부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도 안 보이고 바깥으로 가서 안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캠핑카 장착 후에 마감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내 벽체는 조금 얇은 벽체다. 왜냐하면 중국에서 차체를 들여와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벽체를 조금 알루미늄 판넬을 쓰면서 얇은 걸 쓴 분들이 있어요. 28T짜리 아니면 26T는 뭐 국내에는 많이 사용 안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중국에서 수입해온 벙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28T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8T에 사용하는 틀은 또 따로 있어요. 따로 주문을 하시면 28T짜리 틀도 저희가 드려요. 그러면 23부터 28까지가 맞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최대한 캠핑카를 장착했을 때 벽체 장착하고 나서 벽체의 틈새가 보이지 않게끔 하는 거를 제 우선으로 합니다. 품질은 저희가 보증하지만 장착을 해놓고 뭐 소비자들이 블라인드를 열었을 때 안쪽을 봤을 때 안쪽 마감이 제대로 되어지지 않다면 캠핑카의 품질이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도 최대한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최대 55까지, 58까지 저희가 따로 벽체 제작을 해드려요. 그래서 특수적으로 벽체가 굉장히 두꺼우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저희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벽체에 맞는 틀을 제작해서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이것들은 회사를 통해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요. 자, 이렇게 원형 볼록, 그리고 얘는 원형 평자예요. 자, 원형 평자. 원형 평자는 일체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원형 평자를 많이 써요. 근데 저희가 얘기하는 원형 평자는 뭐냐면 이 원형 평자의 아크릴 유리는 만들기가 어려워요. 왜냐면은 지금은 얘는 작은 사이즈예요. 500에 450. 그렇지만 저희가 최대 크기는 1300에 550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원형 평자가. 원형 평자에서 1300, 550을 만약에 좋은 아크릴을 사용하지 않는다면은 전체 유리를 옆에서 봤을 때 안쪽으로 들어간다든지 밖으로 나온다든지 올록볼록하다든지 이게 당장 보이는 창문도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면 변형이 옵니다. 조금씩의 변형은 올 수 있지만 많은 변형이 온다면 다칠 때 문제가 되고요. 잘 닫히지 않아요. 그리고 둘째는 파손의 원인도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아크릴, 이 유리에 대한 이 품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평자도 마찬가지예요. 자, 보시면은 평자도 똑같이 자, 쇼바 방식입니다. 최대 각도 85도까지 열리는 거예요. 최대 각도 85도까지 열리기 때문에 자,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열고 싶은 만큼만 여시면 돼요. 이만큼 열고 싶으면 이만큼 열고, 더 열고 싶으면 더 여시고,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 자, 슬라이드 창문이에요. 슬라이드 창문. 자, 슬라이드 창문을 보시면은, 자, 슬라이드 창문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얘는 450에 300 사이즈. 450에 300부터 제일 큰 거는 1100에 500까지. 8가지의 지금 슬라이드 창문을 저희가 항시 재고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 창문은 마찬가지예요. 블라인드 사용하는 거는 마찬가지지만 뒤를 보시면 슬라이드 창문은 한쪽으로 이렇게 열게 되어 있어요.
슬라이드 창문을 국내에서 좌우를 구분해서 수입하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근데 꼭 좌측에도 이 방향을 열고 우측에도 돌려서 이대로 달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좌측과 우측을 맞추고 싶다, 열리는 부분이. 그렇다면 좌우로 구분해서 주문을 하셔도 돼요. 그게 상관없으시다 그러면 편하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열리는 방향이 중요하지 않다면, 좌우를 맞춘다면 이쪽에서 봤을 때 이쪽에서 열리고 저쪽에서 봤을 때도 이쪽으로 같은 방향으로 열리게도 저희가 맞춰드릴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벽체 틀은 두 가지 타입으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저희 거 제품은 블라인드 제품이 이래요. 블라인드는 뭐 기존 제품과도 마찬가지지만 블라인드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수평이 딱딱 잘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제일 큰 사이즈 1300 사이즈를 장착한다 하더라도 블라인드에 틀어짐이 없어요. 자, 보시면 아세요. 자, 이렇게 전혀 틀어짐이 없어요. 자, 요걸 보시고 이 제품에 대해서 플루캠프사에서 제공하는 원형 블록 그리고 평자, 슬라이드 이 제품에 대한 문의가 있다면 저희 회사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플루캠프사에서 제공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독일의 제품이에요. 생산 자체는 OEM은 중국에서 합니다. 그렇지만 독일 플루캠프사가 지정한 회사, 그리고 국내에서도 중국에서도 가장 큰 회사 산조에서 OEM을 하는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럽 메이커들은 자기가 OEM을 주는 공장까지도, OEM을 제공해주는 공장까지도 품질 검사를 다 해요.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품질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그만큼 자기가 생산하는 제품 생산 라인까지도 모든 걸 관리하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품질에 대한 것들은 저희가 천성레포가 첫째로 보증을 하고요. 그리고 플루캠프사에서 다시 한번 보증을 합니다. 자, 제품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은 다시 한번 연락 주십시오.